송수릉이 준내 이쁘다니까? 쨍강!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산나비 스토리 하나도 몰라.
몰라 씨발.
가슴 그리기 연습.
에?
너도 같이 볼래?
예쁘게.
뭐야, 젖꼭지도 그리는. 너 뭐, 신음소리. 어, 항상 갈 거니까.
아이 씨발. 하나도 못 맞췄어. 자국의 크기나 깊이로 봤을 때 티라노사우루스. 좋다. 누가 자니? 오! 주인공이다. 이래놓고 나중에 짝사랑 상대가 됨. 근데 얘 유부남임. 애도 딸림.
에? 에?
이거 진짜임. 된 거 같아요. 아, 이 새끼 어디가?
아, 근데 거기
아, 뭐 이런 똑같은 패턴. 아, 아이, 개 아파. 아, 한 대 맞으면 죽는다.
이게 지랄. 가는 거예요?
죽었다. 갔어.
어, 항상.
와, 깼다. 제발. 개 같은 새끼 이거.
오.
이겼어. 죽었어? 여기가 어디요? 오랜만이군 시면. 반말했던 건 봐주시는 겁니까? 상사한테 반말했다가 말뚝 박는 그런 엔딩인데?
네?
선우는 엔딩 크레딧에서 자기 이름을 찾을 수 있을까요? 동해 번쩍 서해 번쩍 저하늘 취약표가.
개인적으로 쳐 죽여야 한다고 생각하는 거. 참치마요에 옥수수 쳐넣기.
아.
체인소맨의 힘으로 다 없애야 된다고 생각.